이거야 이거. 내가 알꼬리곰탕 진하게 한 그릇 먹고 나면 지치는 게 없어. 펄펄 날라 날라.
태진아가 반했다. 프리미엄 보양식의 탄생. 태진아의 알꼬리곰탕 백. 백 퍼센트 알알이 꽉 찬 속꼬리 고기, 백 퍼센트 리얼 생더덕. 이 모두가 단 하나의 다. 값비싼 속꼬리 중에서도 지방과 끝을 제거한 먹기 좋은 특수 부위 알꼬리. 수차례 불순물을 제거해 담백하게. 가마솥에 우린 깊고 진한 국물 맛. 죽염으로 간을 해 더 건강하게. 여기에 진귀한 산의 정령, 깊고 진한 향, 더덕을 일 인분에 한 뿌리씩 통째로. 건강, 활력, 체력을 꽉 채우세요. 고기 중량도 놀라지 마세요. 넣을 수 있을 만큼 꽉꽉꽉. 무려 무려 삼백 그램 푸짐푸짐.
꼬리고기 쏙 쏙 빼먹는 재미. 이야, 최고야 최고.
알알이 쏙쏙쏙 가득 박힌 꼬리고기 빼먹는 재미.
꼬리곰탕 아무나 하나. 알꼬리곰탕 백이 진짜지.
용량도 기적적이다. 칠백 그램도 팔백 그램도 아닌 일 킬로그램. 무려 세 팩. 넉넉한 총 구 인분을 다. 왕대박 특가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두 세트 십팔 인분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아빠도 엄마도 어르신도 아이들도 건강 챙길 땐 태진아의 알꼬리곰탕 백.
이야, 이 꽉 찬 살 좀 봐. 야들야들 보들보들 알꼬리곰탕 한 그릇 하실래요?
빨리 드셔보세요.
옥경아, 나 오늘 알꼬리곰탕 십팔 인분 가지고 간다. 우리 이백 살까지 건강하게 살자.
태진아의 알꼬리곰탕 백. 값비싼 속꼬리 중에서도 지방과 끝을 제거한 먹기 좋은 특수 부위 알꼬리. 수차례 불순물을 제거해 담백하게. 가마솥에 우린 깊고 진한 국물 맛. 죽염으로 간을 해 더 건강하게.
이거야, 이거. 역시 이 맛이야.
태진아의 알꼬리곰탕 백. 동의약학 본초 강목의 기록, 사포닌이 풍부한 더덕 일 인분에 한 뿌리씩 통째로.
속꼬리고기 너무 맛있다.
속꼬리곰탕 정말 좋아하는데 더덕이 들어가서 향이 정말 끝내줘요.
속꼬리에 더덕에 이게 보약이지.
소 알꼬리 먹고 더덕에 쌉쌀한 사포닌까지 통째로. 이게 보약이지, 보약이야.
꼬리곰탕에 은행 대추 넣어 끓이면 귀한 수라상 꼬리곰탕 완성. 속꼬리 고기 소스 찍어 드시면 일품. 더덕 한 뿌리 같이 드시면 기력왕. 알꼬리만 따로 알꼬리찜 해드셔도 좋고 꼬리곰탕 국물만 따로 밥 말아 김치와 함께 드셔도 국수 말아 드셔도 good.
음, 어머, 끝내준다.
내가 끓인 거보다 훨 맛있어.
저 태진아의 건강 비결은 단 하나, 더덕 알꼬리곰탕.
흔한 소머리 고기 도가니탕 아닙니다. 진짜 온 가족 보양식은 알꼬리곰탕 백.
이거야 이거. 내가 알꼬리곰탕 진하게 한 그릇 먹고 나면 지치는 게 없어. 펄펄 날라 날라.
건강, 활력, 체력을 꽉 채우세요. 고기 중량도 놀라지 마세요. 넣을 수 있을 만큼 꽉꽉꽉. 무려 무려 삼백 그램 푸짐푸짐. 색소, 방부제, 일체 NO. 순수한 리얼 알꼬리곰탕.
야, 꼬리곰탕 먹으니까 기운이 확 나는데요.
속꼬리곰탕이 영양 덩어리잖아요. 애들 쑥쑥 크라고 매일 먹여요.
가마솥에 우린 깊고 진한 국물 맛. 죽염으로 간을 해 더 건강하게. 여기에 진귀한 산의 정령, 깊고 진한 향, 더덕을 일 인분에 한 뿌리씩 통째로.
꼬리고기 쏙 쏙 빼먹는 재미, 이야, 최고야 최고.
알알이 쏙쏙쏙 가득 박힌 꼬리고기 빼먹는 재미.
꼬리곰탕 아무나 하나. 알꼬리곰탕 백이 진짜지.
용량도 기적적이다. 칠백 그램도 팔백 그램도 아닌 일 킬로그램. 무려 세 팩. 넉넉한 총 구 인분을 더. 왕대박 특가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두 세트 십팔 인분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아빠도 엄마도 어르신도 아이들도 건강 챙길 땐 태진아의 알꼬리곰탕 백.
이야, 이 꽉 찬 살 좀 봐. 야들야들 보들보들 최고다 진짜. 여러분, 알꼬리곰탕 백 많이 많이 드시고 부자 되세요.
빨리 드셔보세요.